들어오세요. 키 어때? 작은 애들이 좀 옆으로 가야 골반 세워. 웃을게요. 떡볶이. 아, 엄청 덥네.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옆라인 어때요? 좋아요. 이거 하자. 다리 이거 세우는 거. 사장님 잘하는 다리 알지? 얘들아 이렇게 하고 밀어야 돼. 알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어떻게 어떻게. 잠깐 타임 타임 타임.
작가님 조심. 지영아 조심해, 조심해, 지영아.
작가님이 조심하셔야 돼, 작가님이.
어, 시원하다. 그치?
네.
어우, 살 것 같아. 손 이렇게 올려볼까? 얘들아, 하나, 둘.
안녕. 이쁘다.
저희는 지금 마지막 촬영 중입니다. 바디 프로필 끝!
이제 물 마시자. 대박. 아, 목마르겠다.
마실 사람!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유, 힘들다. 아, 힘들어요. 입술이 바짝바짝 말라. 드디어 두 달간 준비한 바디 프로필이 끝났습니다. 아, 수란아 고생했다. 네, 오늘 하룬 작가님이랑 또 소희쌤 메이크업 잘 받고 또 우리 아기새들이 열심히 찍었습니다. 두 달 준비한 저의 단체 바디 프로필 끝! <laughs> 이제 먹을 거예요. 자, 이제 먹으러 갑시다.
진짜 이런 거 살려면 다 일인데. 아, 이걸로.
얘들아, 마스크 바꿔야겠어. 아, 조금 무서워.
나 그나저나 근데 예전에 쌤이랑 같이
진짜 우리 다이어트 못하? 아, 뭐가 더 재밌어요? 동그란 거, 얘들아, 동그란 거 가자, 동그란 거.
속눈썹 떨어졌지요.
사진 찍어요?
뿌려드릴까요?
너무너무 좋아요.
목이 물리셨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들아 고마워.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떡 터진다 빨리. 하나, 둘, 셋.
고마워. 얘들아 너무 고생했어. 그래.
걸로.
언제 나왔어?
음, 아침부터요. 이렇게 사실은
고생하셨어요. 우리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 네.
네.
이미 찍고 계시는데요?
이미 찍고 계세요.
아, 찍어요? 이제 마음껏 편한 자세로 <laughs> 골반 안 빼도 됩니다.
아, 골반 뺐어.
<laughs>
수란쌤 사랑해.
얘들아 고마워. 얘들아 이것도 먹자.
네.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수란 선생님한테 결제 받았어.
아,
아직 한나야.
주머니에 들어와서 줘도 되나요?
뭐 오늘은 다 먹어도 되는 날 아닌가요?
한 병씩만. 그래, 한, 한 병씩? 여기 테이블당 한 병씩? 테이블당 한 병씩이요.
네. 한 모금씩.
네.
다르다 그래서.
한 잔. 얘들아, 얘들아, 한 잔만 먹어. 한 잔이야, 딱.
일단 셋이서 한 병 먹을게요. 네, 그래요.
그럼 테이블당 두 병?
그러니까. 짠! 짠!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운동 이번 주 어떡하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너무 좋다.
어, 이거 또 맛있겠다.
한 캔 다 마셨는데. 예, 괜찮습니다. 음, 이거야? 와, 대박. 대박. 육즙 터져.
우와.
현이 고기 잘 굽는다. 너무 맛있어. 아, 막내. 아, 막내.
진짜 잘 먹는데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거야.
운동 포기할.
안 돼! 이러지 마! 안 돼!
야, 근데 하나도 안 묻히고 먹어. 먹어도 돼요, 선생님?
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그죠, 신기하죠?
저 처음에 저기 처음 데이트하는데
두 개야, 두 개.
뭐가 신기해, 막내한테.
음.
와. 삐양이 이세.
네, 그동안 준비했던 바디 프로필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우리 아기새들이 칠월에 또 개인 컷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단체로 담았는데, 네, 개인 컷도 예쁘게 담아서 제가 다 열심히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음, 다 도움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또 열심히 하는 트레이너가 되겠습니다. 어머, 눈물이 나려고 하네. 한번 울까? <laughs> 울어달래. 네, 일단 먹고 잘 마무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오겠습니다. 여러분.